짜잔. 스피도 카페 도착. 야, 여기만 봐도. 짜잔. 와, 팬케이크 미쳤다. 네, 여기에 이런 view라니.
그거 뭐야?
<laughs>
맛있지?
응. 먹어, 잘라. 미쳤어. 너무 맛있어.
와, 풍경이랑 미쳤다.
음.
감자튀김 너무 맛있는데? 아, 여기서 감자튀김 제일 맛있어. 내 비교 다 했어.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너무, 이거 너가 먹으려고 빼놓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새거 같이 생겼어.
딸기.
부셔.
뭐 먹었는데?
딸기 앞부분. 아까 뒷부분 먹었어.
우와. 본다이비치. 여기 원래 관람차가 없었는데 새로 지었나 봐.
언제 이런 관람차가 생긴 거야? 벽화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뒤를 돌면 바다가. 너무 예뻐. 응. 어디? 야, 물 색깔 대박이야.
없어졌어. 어떻게 다시 다시.
짜잔! 본다이비치. 어. 우와.
이렇게요.
응. 우와.
어.
어,
크리.
미쳤어.
어, 커.
우와. 진짜 예뻐. 어떻게 이러지? 야, 물이 밀키스 색깔이야.
씨,
이거 아니야?
밀키스라뇨.
완전 밀키스 색깔이잖아. 우와. 와. 대박이다. 아! 파도 무슨 일이야? 어디서 자꾸 개가 짖어?
아, 저기 있어, 강아지. 바다 위에. 뭐야, 쟤? 너 뭐해? 두 마리야.
어, 바다에 저거 봐.
야, 어디가? 파도 오는데? 어이구, 어이구. 엄매. 도망갔어. 아, 주인인가 봐, 저기 있는 사람이. 그래서 가지 말라고. <laughs> 위험하니까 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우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지금은 본다이 비치부터 쿠지 비치까지 코스탈 워크를 걷고 있어요. 날씨 엄청 좋고 바다 엄청 예쁘고.
공 내려놔.
봐야겠다. 어디?
보여? 지금 이제 던지러 가신다? 맞지?
어. 던져! 아, 파도 지나가면 던지시나 보다.
어, 그래서.
아, <laughs> 귀여워.
아, 던져 가시.
아, 던지라고 빨리. 던진다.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우와, 뭐야. 파도. 지금 우리는 타마라마 비치를 지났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브론테 비치일 거야. 아, 여기 완전 해변이네. 와, 여기서 서핑한다, 다들.
여기가 서핑의 시작.
와, 이 사람 성공했어.
오, 내려가는 게 저렇게 내려가는 거구나.
대박이야. 아, 귀여워. 응? 얘네 뭐.
저 밑에 또 있어.
아, 또 있어?
<laughs>
<laughs> 와, 멋있다. 아니, 빠졌어.
아이고, 맞아.
아까 양쪽으로 오는 게 진짜 멋있었어.
아, 이제 명장면이다, 또한.
아, 그걸 못 담았네.
여기 또 다른 비치라고?
어.
이제 저기서 한 몇백 장을 찍은 거야. <laughs> 여기서 다른,
여기는
우와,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저 사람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아니네. 넘어졌어. <laughs> 말하자마자 넘어졌어. 간다, 간다, 간다. 오! 없어졌어. <laughs> 그니까. 오, 출발, 출발. 우와. 우와. 어잉? 일부러 빠진 것 같아, 약간.
여기는 브론테 비치. 아까 거기가 아니고 여기가 브론테 비치. 우와, 파도! 야, 무슨 천둥 소리가 나?
진짜?
네, 어디가 어디 비치인지 다 기억할까?
아니. 그래서 말해놔야 돼. 여긴 브론테 비치야.
갈매기 너무 웃겨.
브론테?
어, 브론테 비치.
브론테.
우와. 어. 바다.
나도.
들어가고 싶다고?
아니, 나도.
밀어줘? <laughs> 우와, 파도 봐. 우와.
우와.
엄청 큰데? 거의 다 온 건가? 와. 아, 실화인가? 아, <laughs> 신발 잘못 신고 와서 고생하고 있음. <laughs> 여기 코스탈 워크 걷고 있는데 나는 워커를 신고 쟤는 컨버스를 신고 그래서 지금 발이 아작나는 중입니다.
도깨비.
이런 게 나와? 아. 아니 어찌 이렇게 많아? 저 끝까지 다 있어.
우와.
와.
위에도 있어.
진짜네? 와. 안 나와. <laughs> 너 찍고 싶다.
그래도 아니 그래도 숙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어. 많이 왔어, 우리. 림자. 드디어 클로벨리 비치까지 왔습니다. 이제 쿠지 비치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 또 가보자고. 클로벨리 비치.
뭐라고?
클로벨리 비치. 짠. 햇빛. 와우. 자꾸 카메라 들면 너무 멋있다. 와.
물이 진짜 투명하다.
와. 아, 힘들어. 와, 너무 멋있다. 진짜 예쁘다. 와우. 드디어. 드디어 도착. 여기는 마지막 바다인 쿠지 비치입니다.
짜잔. 여기야. 들어가 볼까?
아까 맨 처음에 우리 첫날부터 어제까지는 그냥 생각 없이 했다면 오늘은 너가 그거 말하자마자 왠지 이건
어. 아. Thank you. <laughs>
Sugar.
아, 대박이야.
그러는데?
어. 따로 버리는 데 없어. 원래 안 주는 거야.
언제 먹어?
아, 장갑이 안 껴져. 짠. 뭐부터 먹어야 돼? 헉, 새우.
대박이야.
와.
응?
소스 괜찮아? 내가 맘대로 골랐어.
어차피 너 매운 거 못 먹으니까.
근데 이게 spicy야.
근데 괜찮아. 딱 좋아.
그지?
뭔가 보다 낮은 단계였으면 느끼했을 것 같아.
어, 맞아. 그럴 것 같아. 엄청 커. 우리가 왜 센트럴역에 와 있냐면 버스를 잘못 내렸기 때문이야. <laughs> 저긴 트램이 가고 있고 우린 걸어서 가야 하고. <laughs> 현재 시각 8시 6분? 6분? 8시 6분.